Promueve <muchas> ただいまより2021 K-POP カバーダンスフェスティバル in ジャパンを開催いたします。本日は日本の K-POP ファンのための祭典2021、2021 K-POP カバーダンスフェスティバル in ジャパンにお越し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コロナ禍にもかかわらずこのようにたくさんの皆様方にお会いできて大変嬉しく思います。 ヒジンさんとキムリプさんです。チャップフケースみが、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では、これより演目に入ります。まず、最初のチームにご登場いただきます。 show you know yeah no i'm the mafia, I'm the mafia. 일단, 진짜 웬만한 아이돌 분들보다도 실력이 훨씬 너무 좋으셔가지고, 그 부분에서도 놀랐고, 일단 다들 전체적으로 표정에 자신감이 묻어나오거든요. 그래서 커버댄스가 아니라 본인 곡들처럼 소화를 너무 잘해내신 것 같아서 저는 높은 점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디테일을 주시는 걸 보고 되게. 케이팝에 대한 그런 거를 많이 보시고 또 연구도 되게 많이 하셨다고 생각을 했고 너무 잘 소화를 하셨던 것 같아요 정말 멋있게 봤습니다.

ピッチーの負けなモーニングパフォーマンスされましたカヌーメイクの皆さんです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手>それでは2 0 2 1 k ポッ p、OP、アバーダンスフェスティバル in Japan 対象は、はい、ラゲサさんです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고있 많은 참가자분의 에너지를 저희가 또 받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k p 에 대한 관심, 문제, 관심이 좀 많으시다라는 걸 깨닫고 너무 감동받았고요 또 많은 분들이 그 3분 무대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셨을 것 같아서 정말 그한분한 한 분에게 응원의 박수나 격려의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고생하셨어요.